어느 팀이 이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해보지 않고는 모른다는 거죠. 물론 강팀이라고 예상하는 팀도 있고 약팀이라고 예상하는 팀도 있지만 막상 해보면 예상을 빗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했던 팀이 탈락을 하기도 하고 또 16강에 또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축구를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기도 하고 공은 둥글다 이렇게 이야기들도 많이 합니다. 이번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강팀이라고 예상했던 아르헨티나 또 독일 같은 팀들이 탈락 위기에 놓여 있는 것을 보면 아, 축구는 정말 모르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약팀들이 좀 강팀을 이기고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많은 전문가들이 약팀이다, 16강 탈락할 팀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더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 전문가들의 예상을 좀 깨고 16강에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2002년도에 그 월드컵의 영광을 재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제 경기를 보니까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다. 그런 생각을 <laughs> 조심스럽게 이렇게 해봅니다. 어제만 좀 잘했어도 기대를 많이 했을 텐데 져버려가지고요. 그래도 떨어진 건 아니더라고요. 독일이 다행스럽게 스웨덴을 이기는 바람에 우리가 아직 희망이 있어요. 다음에 독일을 이기면 돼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올라갈 희망이 있는데 그것도 참 힘든 일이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우리 선수들이 러시아에 가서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정말 사력을 다해서 뛰는 걸 보니까 마음이 좀 열심히 뛰었는데 좋은 결과가 나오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걸 보면서 좀 안타깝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수들이 러시아에 가서 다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돌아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축구팀도 강팀이 있고 약팀이 있는 것처럼 사람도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부부간에도요, 조금 더 강한 분이 있고 좀 약한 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직장에 가봐도 유달리 좀 강한 분이 있고 또 약한 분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이렇게 강하신 분이 있는가 반면에 약한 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아주 강한 사람 한 사람이 나오는데요. 보통 강한 사람이 아니라 아주 강한 사람이 한 사람 나오는데 그가 누군가 하면 사울이라는 사람입니다. 사울.
이 사울은요, 이 성격도 아주 강하고 또 고집도 있고요. 그리고 성질도 대단하고 그리고 어떤 신념도 딱 가지고 있는 신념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이 사울을 꺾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요. 우리 본문 1절 말씀 한 번만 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사울이 뭐가 등등하다고 나옵니까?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위협과 살기가 엄청 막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사울의 존재가 아주 위협적인 존재. 살기가 등등하다는 것은 누군가를 해치고 해할 정도로 살벌한 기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울이 다른 사람에게 그러한 그 살기를 띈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울은요, 예루살렘에만 국한시키지 않고 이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든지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핍박을 하기 위해서 다메섹, 그 이스라엘을 벗어난 지역이죠. 다마스커스. 거기까지 이제 가가지고 이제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대제사장이 준 공문을 들고 가는 것입니다. 사울은요, 뭐 하나에 딱 꽂히잖아요? 그럼 다른 게 보이지 않아요. 그것만 향해서 그냥 직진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오직 예수 믿는 사람, 이 사람들을 잡아서 내가 가두고 죽이는 일, 이게 내 사명이다. 더 이상 이 예수 이단이라는 것이 퍼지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게 내 목표다. 그리고 그냥 막 밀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사울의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의 기질 자체는 이게 물불 안 가리는 사람입니다. 뭐 하나에 딱 꽂히고 뭐 하나의 어떤 목표를 딱 세우면 그냥 밀고 나가는 거예요. 무서운 사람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이제 장점이 있는가 하면 단점이 있습니다. 옳은 일에 꽂히면 좋은데 더없이 막 훌륭하게 일을 하지만은, 그러나 잘못된 일에 꽂히게 되면 무고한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고 어려운 일을 막 이렇게 사람들이 겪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에 주도적으로 예수님께서 일을 하셨어요. 제자들은 별로 이제 한 일은 없고 주로 이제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이 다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제자들에게 다 맡기셨습니다. 너희들이 해라. 너희들이 다 이렇게 해라. 그리고 모든 일을 제자들에게 맡기시고 제자들을 통해 하셨는데, 사울을 만나시는 거는 제자들에게 안 맡기고요. 예수님께서 직접 사울을 만나시는 거예요. 감히 누구도 이 사울을 꺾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에게 맡겨가지고는 이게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이건 내가 좀 나서야 되겠다. 그래서 사울을 이제 만나시는 거죠. 워낙 사울이 세기 때문에 직접 나서서 만나셨는데요. 이제 다메섹에서 앞만 보고 이제 믿는 사람들 어떻게든지 내가 잡아서 가만두지 않겠다. 남녀노소 뭐 할 것 없이. 그리고 가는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딱 나타나셔가지고 그에게 빛을 쫙 비춰주십니다. 그 빛이 얼마나 강렬한지 사울이 앞을 보지 못합니다. 더 이상 앞을 보지 못하니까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이렇게 강렬한 빛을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비춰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너 눈이 있지만 진리를 보지 못하는 영적 소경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너가 제대로 보라는 것이죠. 너는 지금 영적 소경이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로 믿고 사람들을 죽이는 것까지 불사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너가 지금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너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 너가 지금 소경이라는 것이죠. 눈을 뜨고 있지만 영적인 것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빛으로 나타나셔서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직접 음성을 들려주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해서 나를 박해하느냐. 아주 분명하고 명확한 소리로 사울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때 5절에 보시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또렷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6절에 말씀하시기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다. 이것은 사울에게는 정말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이 가짜인 줄 알았거든요. 예수님은 힘이 없어서, 그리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그리고 가짜이고, 그래서 십자가에 죽었고, 그리고 제자들은 부활했다고 전하기는 하지만 그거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가짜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사울아, 내가 예수다. 왜 나를 핍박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이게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사울. 지금까지 자기가 믿었던 것이 진짜인 줄 알았어요. 내가 이렇게 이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는 거, 이렇게 이 사람들 잡아서 가두는 거, 이게 진짜인 줄 알았어요. 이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닌 거예요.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게 그게 진짜가 아니야. 예수님이 진짜였던 거예요. 진짜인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괴롭혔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지금까지 자신이 잘 살아온 줄 알았는데 이게 잘못 살아온 거예요. 예수님 만나니까 그걸 알게 된 거예요. 비로소 주님 앞에서야 이걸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게 충격이겠습니까? 옳은 줄 알고 살아왔는데, 이게 진짜라고 믿고 살아왔는데 이게 일순간에 주님 만나고서 다 무너진 거예요. 깨어져 버린 거예요. 말문이 막혀버립니다. 음식도 못 먹어요. 3일 동안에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먹지를 못합니다. 사람이요, 아무리 살기가 등등하고 세도 예수님 만나면요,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예수님 제대로 만나면, 아, 이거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빛을 비추어 눈만 보이지 않게 해도 아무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기세등등하고 살기 등등했던 사울도 아예 빛을 비추어서 보이질 않으니까 손에 들고 있는 그 공문이 소용이 없고요. 그의 혈기가 무슨 소용이 없고요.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과 힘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권세와 능력이 있다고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눈 하나 보이지 않게 하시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일순간에 아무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가 하고자 했던 일, 일순간에 다 멈춰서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아무리 의미 있는 일이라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데.
사울이 이것을 몰랐습니다. 그동안에 주님 만나기 전에는 이걸 몰랐어요. 내가 제일인 줄 알고 자기가 가진 지식과 권력과 능력이 제일인 줄 알고 자기가 하면 다 될 줄 알고 자기의 가진 신념이 제일인 줄 알고 그리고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빛이신 예수님 앞에 서니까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무능하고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예수님 앞에서야 주님의 빛을 비추니까 그 빛을 받고서야 비로소 깨닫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났을 때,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셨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브레이크를 딱 거실 때가 있어요. 갑자기 막 건강하게 잘 살고 막 아무 문제 없고 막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막 그러는데 어느 순간인가 브레이크가 딱 걸려요. 이 사울처럼 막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자기 뜻대로 되고 막 그냥 이렇게 되다가 다메섹의 브레이크를 주님께서 팍 거시듯이 우리도 그런 일을 갑자기 몸이 막 아프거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막 온다거나 사업이 갑자기 어려움이 온다거나 가정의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 이 브레이크를 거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 자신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무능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이었구나. 그동안엔 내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내가 다 할 줄 알고 내가 뭐 하여튼 뭐든지 내가 할 수 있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그 순간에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더 이상 한 치 앞도 나아갈 수 없을 때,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그럴 때 우리가 비로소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걷지도 못하는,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는, 그저 자리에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는, 다른 사람이 손을 잡아서 끌어줘야 걸어서 다메섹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하고 힘없는 존재라는 것을 예수님 만나고서야 이 사울이 깨닫는 것입니다. 그 전에 몰랐어요. 그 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거울 앞에서야 자신의 더러움을 볼 수 있듯이 예수님을 만나고서야 자신의 존재를 깨닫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능하고 초라하고 얼마나 죄가 많고 부끄러운 존재인지를 깨닫는 거죠. 그 교만했던 사울이 주님 앞에서 비로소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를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가 보입니다.
주님의 빛이 우리를 비춰주실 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존재인지가 보이는 것입니다. 이 햇빛이요, 쫙 비칠 때 지금은 이 안에 먼지가 이렇게 막 떠다니는 게 안 보이잖아요. 근데 햇빛이 쫙 들어오면 그 먼지가 다 보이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연약함과 부끄러움과 이런 것들이 모르지만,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있는지 모르지만 주님의 빛이 우리에게 쫙 비춰주실 때 그게 다 드러난다는 거죠. 그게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빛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약함과 죄와 무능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정말 대단한 줄 알고 살아왔지만, 그러나 사울처럼 언젠가 주님께서 다메섹에서 브레이크를 거시면 눈 하나만 잠깐 안 보이게 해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무능한 존재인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고기 잡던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밤새도록 고기 못 잡았을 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 잡아라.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무릎 탁 꿇고 제일 먼저 한 이야기가 있어요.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세요. 나를 떠나십시오. 자기를 보는 것이죠. 예수님 만났을 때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 부끄러운 죄인인지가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무능하고 주님 앞에서 연약한 존재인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혼자서는 걸어갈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주님 앞에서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주님께서 용서해 주셔야 우리의 죄가 사함받을 수 있고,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우리가 이 세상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때에 그 다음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인정할 때 그때 비로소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용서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임을 우리가 인정할 때 그때 비로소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귀가 닫혀 있다라고 주님 앞에 인정할 때 주님께서 우리 영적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또 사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끊임없이 인정해야 됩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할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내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인정해야 됩니다.
죄를 인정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고, 우리가 부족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주님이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실 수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약함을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픈 것을 주님 앞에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실 수 있겠냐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 날마다 끊임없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래야 제가 바른 것을 볼 수 있고 제 영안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제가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용서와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어두워졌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고 바른 것을 보고 진리를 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당당하게 그렇게 믿음으로 걸어가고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인지를 날마다 깨달으시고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진리의 빛을, 소망의 빛을, 구원의 빛을, 치유와 회복의 빛을 비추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여러분 자신을 바로 볼 뿐만 아니라 주님을 바로 바라보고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그리고 사울이 바울 되듯이 그렇게 여러분 거듭나서 귀하고 복된 삶, 귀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 같으면 사울 안 받아줄 것 같아요. 못된 사람이잖아요. 스데반도 막 돌에 쳐서 죽이는데 앞장섰고 믿는 사람 다 잡아다가 그냥 옥에 가두고 핍박하고 그러면 저 같으면 안 받아줄 것 같아요. 만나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 사울을 용납해 주시는. 이걸 보면서 제가 뭘 느끼냐면, 아, 우리 주님은 누구라도 받아주시는 분이구나. 누구라도 주님은 용납해 주시는 분이구나. 어떤 죄인이라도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우리 주님은 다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아나니아에게 가서 사울 기도해줘라 그랬더니 아나니아가 뭐라 그래요? 아우, 그 사람은 좀 싫은데요. 사울은 못된 사람이라 싫은데요. 싫은 거예요. 아나니아 같은 훌륭한 사람도 뭐 싫은 거예요. 스데반 죽이고 동지들 그렇게 잡아들이고 핍박하던 사람 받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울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나 달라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깊이보다 주님의 생각과 깊이가 더 크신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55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사야 55장 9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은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더 크시고 더 높으시고 더 깊으시다. 그리고 하나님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원수 같은 사울 받아주고 싶지 않은데 주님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울이 바울이 돼가지고 얼마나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 받고요. 얼마나 귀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쓰임 받는지 누구보다 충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신앙이에요. 이게 진짜 승리라는 거죠. 정말 진짜 승리는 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승리해야 될 건 뭐냐? 이렇게 받아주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기는 거예요. 그게 승리라는 거예요. 너가 그랬으니까 나도 똑같이 하고, 너가 그랬으니까 나도 보복하고, 그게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울을 품으셨듯이 받아주고, 그게 이기는 거라. 품어주는 거, 용서하고 받아주고 그게 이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울을 품으셨습니다. 그리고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로 사용하셨습니다. 결국 어떻게 된 것입니까? 예수님이 이긴 거죠. 사울, 너는 안 돼. 너는 안 받아줄 거야. 그래서 사울이 그냥 그렇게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었다면 그 예수님이 승리한 게 아니잖아요. 그 죄인, 그 강팍한 사람, 그 정말 사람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강한 사람을 주님께서 받아주셔가지고 그를 거듭나게 하셔서 바울되게 하셔서 그렇게 귀하게 사용하신 것이 이게 주님의 승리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승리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것입니다. 용서와 사랑으로 용납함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나를 원수같이 대하고 미워하는 사람, 아프게 한 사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왜 없겠습니까? 그 용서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그걸로 이기는 것입니다. 그게 이기는 거예요.
그게 지는 것 같지만 그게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을 예수님의 사람으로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만드셨듯이 그 원수 같은 사람, 나를 미워하고 아프게 했던 그 사람도 우리가 받아주고 용납해서 친구로 만들고 원수를 마치 친구로 내 사람으로 만들고 그게 그리스도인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잠언 16장 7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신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승리입니다. 왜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충성합니까? 수없이 매맞고 40에 하나 감한 매 계속 맞고 또 맞고 죽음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왜 그렇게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합니까? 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합니까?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을 받아주셨으니까. 안 받아줄 줄 알았는데 사울 같은 사람을 주님이 받아주셨으니까 그 은혜가 너무 커가지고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사울이 바울이 돼서 은혜가 너무 커서. 고린도전서 15장 9절 10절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사오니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는 이유가 있다. 내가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나 같은 사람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스데반 돌로 쳐 죽이고 수많은 그리스도인 핍박 옥에 가두었던 이 죄 많은 이 사람, 그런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복음 사역자로 삼아주신 이 은혜가 너무 커서 죽도록 충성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더 충성하는. 우리가 여러분 왜 열심히 신앙생활 할까요? 우리가 왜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고 예배드리고 열심히 충성하고 믿음 생활하고 봉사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은혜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 나같이 강팍한 사람, 나같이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 교만한 사람, 나같이 욕심 많은 사람 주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주님이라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그래서 저는요, 이 찬송 우리 같이 우리 성도님들하고 불렀으면 좋겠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한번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처음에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 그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자 본향에 인도.